고당도 플랫폼 나와 같이 하면 완전히 미쳐버립니다. 이 장사를 좀 해보신, 뭐 장사를 해봤다기보다는 이 자신의 자아실현에 대한 욕구가 강한 사람들이 있어요. 뭔가 이루어내고 싶고 이런 거 있잖아. 예? 진짜 나와 같이 하면 정말로 미쳐버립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어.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응? 이 장사가, 어, 장사가 아니고 뭔가 하면서 미쳐버린다 하는 거에 이 그 맛이 있어요, 맛. 에? 그 진짜 그 맛을 한번 느끼게 해줄게 내가. 어? 나는 뭐 그동안 이제 혼자 너무 많은 것을 이루 하다 보니까 그 맛은 있었으나 성과도 별로, 성과가 별로 없었어요. 그 맛은 정말로 나름 있었어요. 나도 내가 뭔가 계속 성장을 했었거든. 그런데 그 어떤 맛인가 하면 그냥 다 쓸어버리는 맛, 예? 그런 맛이 있어. 그 내가 이제 그 첫 번째, 어, 고린 플랫폼에서 이제 다음 주, 아, 이제 어쨌든 간에 내일 이제 방풍막을 치면 그 안전 플랫폼의 완성이 이루어집니다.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쓸어버리는 맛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여기서는 그 쓸어버리는 맛은 안 나와. 왜냐면 그 앞전에 벌써 더 쓸어버렸기 때문에. 그런데 이제 뭔가, 아, 뭐라 해야 되나, 정교하다는 게 느껴질 거예요. 여유롭고 정교하다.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그 보라점에 그 신부장이 그동안 그 뭐라 해야 되나, 억눌린 게 있더라고. 그 한번 그냥 완전히 미쳐버리고 싶은데 그게 안 된 거야. 아. 근데 이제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뭐라 해야 되나, 정말로 자신의 몸을 혹사는 했는데 그 뭐 이렇게 성과가 안 나오고 그 뭐 보상이 이제 약했던 거야. 그런 게 그냥 이래 뭐 그냥 자기 체중이 십 킬로그램 빠졌다 하더라고. 근데 내가 요번에 한번 보여드릴게. 체중이 늘면서, 어? 그냥 그 정말로 그 뭐야 미쳐버리는 맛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이번에는 이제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나의 이 플랫폼을 가지고 이제 자신의 그 뭐 재능이라 하자. 자신의 재능을 불사를 때 어떤 맛을 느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완전히 그냥 돌아버린다니까. 그 뭐 이렇게 밤에 집에 가면 막 그게 아롱아롱 할 정도로, 예, 그 맛이 있어요, 막. 응? 근데 한번 진짜 엄청난 맛을 한번 보여드릴게. 그 달콤한 맛에 더 강력한 맛을 느낀다고 생각해 봐요. 뭐 삼천육백 세대에서 그 정말 미쳐버리는 맛을 느끼면 더 큰 무대 갔을 때 어떤 맛일까? 완전히 미쳐버리죠, 그냥. 어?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요. 왜냐면 나는 그 맛을 알거든. 응? 그냥 그 이제 그 맛을 느끼려고 하다가 예전에 내가 한, 한번 울었어. 정말 너무 많은 물건을 샀는데 좋은 창고에 넣어야 되는데 혼자 도저히 못 넣겠더라고. 어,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요. 사람이 얼마나 이 자신에 대한 그 맛이 강력한지. 그 신부장이 딱 그 욕구가 좀 있더라고. 근데 이제 뭐 몸은 이제 모르지. 어, 관리를 했는지. 어쨌든 간에 그 마음은 정말로 그, 그 뭐라 해야 되나, 갈구한 그는 있더라고, 내가 보니까. 체력이 될런지 모르겠어요. 뭐 이제 하여튼간에 그 보여드릴게요. 왜냐면 이제 다, 다 다음 주부터이거든요. 다음 주에 이제 가오픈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, 그 이제 서류 작업이 좀 늦어져요. 어, 내가 이제 매출이 내년에 한 칠십억 봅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법인으로 다시, 다시 하거든요. 한번 보자고요. 미쳐버릴 맛이 어떤 맛인지 영상으로 계속 보여드릴게요. 큰 기대해 보세요. 이 장사를 하면서 그 맛이 있어요. 그거 진짜. 어? 자아실현에 대한 맛, 그 맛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